태양광 발전소를 설치하려고 하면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막막하시죠? 허가, 계약, 신고 준비해야 할 행정 절차가 산더미처럼 쌓여 있습니다. 행정사는 태양광 설치 과정에서 필요한 모든 행정 절차를 전문적으로 대행합니다. 첫째, 발전사업 허가와 농지 전용 허가 같은 인허가 업무를 대신 처리합니다. 둘째, 부지 임대차 계약서, 동의서, 투자계약서 같은 법적 문서를 작성해 분쟁을 예방합니다. 셋째, 주민 민원 대응부터 한전, 지자체 협의까지 복잡한 행정 절차를 원스톱으로 지원합니다. 넷째, 정부나 지자체의 보조금 신청까지 도와드려 비용 부담을 줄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허가 후에도 변경 신고나 폐업 절차까지 끝까지 함께합니다. 태양광 설치는 기술보다 행정이 더 어렵다고 할 만큼 복잡한 과정입니다. 이 모든 과정을 법적으로 안전하고 빠르게 진행하려면 반드시 행정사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신뢰할 수 있는 행정사와 함께라면 태양광 사업이 훨씬 수월해집니다.